예, 지난주에 우리는 첫 시간으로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살펴보았습니다. 궁에서 추방된 다윗, 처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체험하며 그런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목자로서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분이다. 그리고 이 전쟁통에서도 나를 평안하게 쉴 수 있도록, 평안하게 쉴 수 있도록 안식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지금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새로운 힘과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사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많은 어, 짐승들 중에서 우리가 양을 좀 순결한 짐승으로 바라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양은 아주 지능지수가 낮은 짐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리석어서 돌보는 사람이 없으면, 목자가 없다면 스스로 안전을 절대 지키지 못하고 이게 위험한지 아닌지 그것도 모르고 마구 돌아다닌다고 하는 것이죠. 목자가 잠시라도 한눈을 팔게 되면 그새 양은 위험한 절벽으로 달려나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살아가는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우리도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양과 별 차이가 없이 늘 어리석어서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옳은 것인지 그것도 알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저 풀을 찾아서 아무 곳이라도 가는 어리석은 양처럼 그렇게 우리들도 자신의 이익만을 찾아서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위험한 길로 마구 달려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양이 어려움을 모르고 위험을 모르고 달려나가다가 무서운 짐승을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절벽에 떨어지기도 하고 절벽에 매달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때 목자의 손에는 양쪽에 두 개의 막대기가 들려있는데, 하나는 막대기라고 표현을 하고 하나는 지팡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길을 잘 선택해서 오늘까지 안전하게 살아온 것이 아닙니다. 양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들이 길을 잘 선택해서 안전하게 살아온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늑대가 우글거리는 위험한 곳으로 가기도 하고, 또는 절벽과 같이 위험한 그런 곳 달려가기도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의 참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구해내시고 보살펴 주셔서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막대기는 무기입니다. 목자는 이 막대기를 가지고 어, 늑대나 야생 동물들이, 맹수들이 양을 공격해 올 때 이 막대기로 물리쳐서 쫓아내고 어, 양을 보호해 주십니다. 음, 지팡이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목자의 지팡이 이렇게 우산처럼 이렇게 꼬부라져 있는데, 그 꼬부라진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양이 낭떠러지 떨어지다가 저 밑에 걸려서 음메음메거리고 있을 때 목자가 손을 닿지 않으니까 그 지팡이를 거꾸로 내려서 그 꼬부라진 부분으로 양의 목을 걸어서 낚아채 올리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지팡이의 목이 낮게 채 올려질 때의 양은 금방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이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없다면 이 양은 구원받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때로는 우리를 보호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징계하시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죄를 범하여 사망의 길로 걸어갔으나 하나님은 결코 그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나무라기도 하시고 아프게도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우리를 진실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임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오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자식들이 항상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습니다. 늘 속을 썩이고 불효하고 부모의 말에 순종하지 않고 잘못된 길을 가고 그래서 이렇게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식들이죠. 그러나 내 자식들이 때로 그렇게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고 해서 우리 부모는 그 자식을 버리지 않습니다.
설령 내 자식이 좀 잘못한 것이 분명해 보여도 나는 내 자식의 편에 서서 내 자식의 역성을 들어주는 것이죠. 그게 부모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자식들은 지가 좀 잘못해도 부모가 자기 편 들어주니까 아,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구나 그러고 생활 살아간다면 어리석은 것이죠. 하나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얼마나 많은 경고를 하시는지 모릅니다. 너 그러면 죽는다. 너 그러면 멸망당한다. <clears throat> 나는 진노의 하나님이다. 난 참지 않는다. 널 징계한다. 이렇게 많은 경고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말씀을 그대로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적용해서 우리를 징계하고 때리시는 게 아니죠. 참고 또 참고 사랑하고, 설령 우리가 잘못 살아왔을지라도, 다윗이 잘못 살아왔을지라도 그 어려운 상황에서 다윗의 역성 들어주고 편 들어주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도 그렇게 보호하시고 편 들어주시고 어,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그 여호와 이름을 망령도 일컫고 우리 이렇게 살아도 괜찮아, 하나님은 항상 내 편이야 라고 생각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참으로 어리석은 삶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군대에 의해서 다윗은 초라하게 쫓겨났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사랑하십니다. 다윗이 괜히 쫓겨난 게 아닙니다. 오늘 다윗이 겪고 있는 이 고초가 괜히 겪는 고초가 아니고 분명히 자신이 잘못 살아온 것에 대한 지금 징계로 인해서, 벌로 인해서 이런 어려운 상황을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원수의 목전에서 그 다윗을 추방시킨 그 원수들이 보는 그 앞에서 다윗이 다윗에게 상을 차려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야, 아무리 그래도 나는 다윗의 편이야. 나는 다윗의 하나님이야. 너희들이 의로운 것 같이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래도 나는 다윗의 하나님이고 다윗의 편이야.
너희들은 쫓아냈지만 봐, 나는 이렇게 지금 다윗을 사랑해서 너희들이 보는 것처럼 상을 차려주고 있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름을 부으셨다는 건 뭔 말입니까? 기름을 언제 붓습니까? 왕으로 세울 때에 기름을 붓는 거 아닙니까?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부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너희들은 다윗 왕을 궁궐에서 쫓아냈지만 나 하나님이 볼 때 진정한 왕은, 내가 인정한 왕은 지금 비록 초라한 모습으로 이러고 있을지라도 내가 인정한 왕은 다윗이야. 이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왕이 진정한 왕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목회자가 진정한 목회자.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성도가 진정한 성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교회가 참된 교회입니다. 오늘 한국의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 욕을 먹습니까? 며칠 전에 어떤 여론조사에 보니까 우리나라 국민 세 명 중에 두 명은 한국 기독교를 욕한다는 거예요. 삼분의 이가. 이게 얼마나 이상한 일입니까? 지금 저 사람들은 뭐 우리나라 인구 사분의 일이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나라 인구 삼분의 이가 기독교를 욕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그 난리 치는데도 여전히 광화문에 목사라는 이름을 가진 자가 성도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을 모아서 예배한다고 하는데 과연 그럼 하나님이 그걸 인정하시겠는가? 그뿐이 아닙니다. 세계에서 몇 번째 손 안에 든다는 규모를 자랑하는 교회들, 바벨탑보다도 더 높은 교회 첨탑을 자랑하는 교회들, 교인이 뭐 몇만 명이네 수십만 명인가를 자랑하는 교회들이 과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런 목사와 그런 성도들이며 그들이 모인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교회일까? 라는 의문을 우리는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윗의 아들과 다윗을 따르던 그 군대가 지금 반역을 해서 왕을 쫓아내버렸어요. 왕은 혈혈단신입니다. 초라합니다. 누추합니다. 갈 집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야, 궁궐을 차지한 니들이 왕이 아니라 지금 초라하게 쫓겨나 있는 이 다윗이 그야말로 내가 인정하는 왕이야.
주님.
그러니까 어쩐다는 겁니까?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셨어요. 왕과 같은 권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왕과 같은 권위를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오늘 각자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에게 기름 부었다. 그걸 말씀하시고 많은 사람들로부터도 맞아, 저 사람은 하나님이 기름 부은 백성이야 라고 인정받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가? 심각하게 돌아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많은 것을 가졌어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면 그것은 다 소용없어요. 반역자들은 다윗을 궁에서 빈손으로 쫓아냈으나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잔을 넘치도록 채워주셨습니다. 그 풍요롭던 궁에 있던 모든 것들보다 지금 굶주리고 지친 다윗의 초라한 빈 잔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무엇보다도 귀하다고 하는 것을 지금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들고 있는 잔을 한번 바라볼까요? 내 잔은 지금 얼마만큼 채워져 있을까요? 지금 채워진 내 잔을 보면서 우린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그 은혜를 고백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직도 부족한 내 빈잔을 바라보며 부족함만을 느끼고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도 채워지지 않은 그냥 그 빈잔을 들고서도 우리는 아무런 느낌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오늘 내 잔을 한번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육 절에 말씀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자, 압살롬은 아버지의 군대를 꼬여서 반역을 일으키고 왕을 궁궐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비참한 모습으로 지금 피난길을 떠났어. 오늘 친구가 사려다 준 밥상 한 그릇을 받고 그것을 먹고 지금 배를 채우고 누워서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고 누워 있는 겁니다. 다윗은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으나 지금 다윗의 현실적인 상황은 뭡니까? 돌아갈 집조차 없는 이런 가련한 형편이 된 것이에요. 자, 그런데 뭐라고 말해요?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라. 다윗은 이 땅의 궁궐보다, 자신이 쫓겨났던 그 궁궐보다 이 땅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아름답고 멋있고 우아한 그 궁궐보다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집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내가 돌아갈 집조차 없는 허벌판에 누워서 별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는 돌아갈 집조차 없지만 영원히 살 하나님의 집을 보니 이 땅의 저 궁궐쯤은 비교도 문제도 안 되더라. 오늘 이 나라가 부동산 때문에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강남에다가 빌딩 하나 사겠다고 하는 것이 죄가 되어서 감옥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 다윗의 말은 이겁니다. 우리말로 하면, 야, 니들이 나를 쫓아냈어? 그리고 니네가 내 궁궐을 차지했어? 그래? 그러나 나는 걱정하지 않아. 왠 줄 알아? 영원히 살 하나님의 집이 나한테는 있기 때문이야. 그거 니들이 지금 차지하고 있는 그 궁궐 아무것도 아니야. 여러분, 이것이 바로 다윗의 위대한 신앙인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땅의 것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망해도 내 사업은 잘 되게 해주십시오. 다른 집 자식들은 다 대학 떨어져도 내 자식은 대학교 붙게 해주십시오. 다른 사람들은 다 진급하지 못하고 명퇴를 당해도 해고를 당해도 내 남편만은 승승장구하게 해주십시오. 이 땅의 것을 채우기 위한 목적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이 코로나라고 하는 전염병 때문에 온 세상이 시끄러운데 다들 난리죠. 다 안 된다고 난립니다. 그때 어떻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다른 집은 다 손님이 안 들어와도 우리 집만큼은 장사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기독교인일까요? 그런데 딴 집은 다 장사가 안 돼서 우리 집은 힘들 줄 알았는데 우리 집만 유난히 장사가 잘 되었다 그런다면 감사합니다. 그걸로 끝날 것이 아니라 남들은 다 어려울 때 나에게 하나님의 많은 걸 채워줬다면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나눌까를 고민하는 것이 바로 예수 정신이고 십자가 정신인 것입니다. 다 죽어도 나는 살게 해주십시오. 그거는 기독교 신앙이 아닌 것이죠.
<clears throat>
다윗은 이 땅에 가장 호화로운 것보다 영원한 하나님의 집이 있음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고 이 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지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즉 쫓겨났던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자격을 주신 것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다윗이 왕이죠. 궁궐에 살았어요. 근데 범죄를 했어요. 쫓겨났습니다. 근데 영원히 쫓겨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왕의 지위를 회복하고 궁으로 돌아갑니다. 이건 뭘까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원래 다윗과 같은 왕이었어요. 에덴에서 살았어요. 하나님과 함께 살았어요. 그런데 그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에덴에서 추방되었어요.
자, 에덴에 추방되었어요. 우리는 오늘 다윗처럼 처량한 신사가 되어서 이 땅에 살고 있어요. 근데 바실래를 통해서 그를 도와주신 하나님 은혜가 오늘 허벌판과 같은 광야와 같은 여기서 초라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를 하나님은 버리지 아니하시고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부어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쉬게 하시고 배불리게 하시고 지금 우리를 부어 계시는 겁니다. 언제까지? 영원한 하나님의 집으로 다시 인도하실 그날까지, 다윗이 궁으로 복귀할 그날까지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시 영원한 하나님의 집으로 돌아갈 그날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다윗을 보호하신 것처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감사해서 우리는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추구하며 세상과의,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고백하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목회를 하지 않겠다 라고 했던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비추어 보았을 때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듣겠다고 오는 그들보다 내가 나은 것이 무엇이 있을까? 없다는 것이죠. 내가 저들의 삶보다 나은 것이 조금만큼도 없는데 하나님 보실 때 저보다 더 큰 죄인으로서 살아가고 있는데, 더 거룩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가? 근데 돌아보면 그것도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위에 있어야 한다고 하는 교만이었다는 것이죠. 세상 그 어떠한 설교자도 어떠한 목회자도 누구보다 더 거룩하고 누구보다 깨끗하고 성결하고 경건해서 하나님께서 세워 쓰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 우리 김 집사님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 필요하시면 깡패도 들어 쓰시는 것, 급하면 당나귀도 들어서 쓰시는 것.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시고 내가 부족하기 짝이 없고 티끌과 같은 존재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어디에서 무엇인가를 하기를 원하신다면, 이루기를 원하신다면 그것이 무슨 일이든 어떤 일이든 어떠한 자리든 우린 그것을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잘나서 하나님 나를 구원해서 하나님 자녀 삼으신 것이 아님을 우리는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 말하지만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이 그를 선택한 것이 결코 아닌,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그 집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겁니다. 이 세상 죄인들 속에서 우리를 불러내신 것은 결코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닙니다. 다윗의 많은 형제들 중에 막중에서 전혀 나타나지 않았던 그 다윗을 하나님이 불러내신 것은 다윗이 원래부터 위대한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이죠. 오늘 우리를 불러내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불러내서 그 어떠한 자리에서, 아, 우리 김 집사님이 잠깐 지금 말할 때 그 장애인들을 동성에서 운전하면서 나눈 대화들을 고백할 때 참 하나님은 제대로 이 친구를 쓰신다. 그리고 그 역할을 정말 잘 감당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정말 많이 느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사소한 것들이, 소소한 것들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 간다고 하는 대단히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사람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큰 곤경에 처했습니다. 아마 우리 같으면 미리 죽어버렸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조금도 슬퍼하거나 실망하거나 주저앉지 않고 이런 상황에서도 결코 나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다윗은 위대한 신앙인인 것입니다. 그가 도덕적으로는 우리와 비교할 수 없이 더 많은 큰 부족한 죄를 범했을지라도 왜 그는 위대한 왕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두고두고 그 많은 왕들을 평가할 때 다윗의 길로 따른 왕이냐, 다윗의 길에서 벗어난 왕이냐,
주님.
이것으로 왕을 평가하는 기준으로 삼았을 만큼 다윗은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은 우리와 결코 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신앙을 갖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그에게 키워, 키워주신 것이고, 다윗은 그 은혜를 알고 믿고 고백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윗이 처한 것처럼 이 세상에서 곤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세상 모두가 우리를 조롱하고 손가락질해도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시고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부어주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자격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오늘 또 이런 하나님의 대단한 자녀로서 자부심과 긍지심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주신, 맡겨주신 사소한 일들이지만 그 일들을 감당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